皆さん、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본 중학생의 학교 생활에 관해 학습합니다. 오늘 학습을 통해 여러분은 일본 중학교의 학교 생활과 연중 행사, 수업 시간표와 동아리에 대해 이해하고 우리나라 중학생의 학교 생활과 비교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럼 함께 학습해 볼까요? 여러분, 일본 중학생의 학교 생활은 어떨까요? 함께 알아볼까요? 일본의 중학교는 사월에 입학, 삼월에 졸업을 합니다. 대부분의 학교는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주 오 일 수업을 하는데요. 일부 사립학교에서는 토요일에 수업을 하는 학교도 있습니다. 방과 후에는 부카츠라고 하는 동아리 활동을 하는데요. 크게 운동부와 문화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부카츠는 그 종류가 다양해서 학생들의 선택의 폭이 매우 넓습니다. 학생들의 등교 모습을 볼까요? 대부분의 일본 학생들은 자전거로 등교를 합니다. 그래서 학교에는 학생들을 위한 자전거 주차장이 우리나라보다 훨씬 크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거를 탈 때에는 규정에 맞게 보호 모자를 모두 착용합니다. 수업 시간에 대해 알아볼까요? 우리나라의 중학교는 한 교시가 사십오 분인데요. 일본은 대개 한 교시가 오십 분입니다. 좌석 배치의 모습을 볼까요? 우리나라는 짝과 함께 앉기도 하고 사진처럼 간격을 두고 일렬로 앉기도 하는데요. 일본의 교실에서는 짝과 함께 앉기보다는 간격을 두고 앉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합니다. 체육 시간에 대해서도 알아볼까요? 우리나라와 달리 일본의 체육 시간에는 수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학교에는 수영장이 있습니다. 수영장이 없는 학교는 자치단체가 운영하는 수영장에서 수업을 받기도 합니다. 사진의 수영복을 함께 볼까요? 남학생과 여학생의 수영복이 같죠? 수영복은 학생의 성별이 두드러지지 않는 젠더리스 수영복을 선호합니다. 이번엔 점심시간과 청소시간의 모습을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점심시간은 어떤가요? 우리나라는 대부분 급식실로 이동하여 점심 식사를 하죠. 일본의 경우는 대부분 교실에서 배식을 받아 점심 식사를 합니다. 또 도시락이나 교내 매점을 이용하여 식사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청소 시간의 모습은 어떤가요? 청소는 주로 점심 식사 후나 수업이 모두 끝난 후 청소를 하는데요. 교실 청소의 모습은 우리나라와 비슷하죠? 그런데 차이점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화장실의 경우 청소를 담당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일본은 우리나라와 달리 화장실까지 학생들이 스스로 청소를 합니다.
방과 후 활동은 어떨까요? 앞서 방과 후 동아리 활동을 부카츠라고 한다고 언급했는데요. 우리나라의 동아리 활동과는 어떤 점이 다를까요? 우리나라 학생들의 동아리 활동은 학교 교육과정 중 창의적 체험 활동의 하나로 연간 이수 시간이 정해져 있고 일과 시간 내에 활동을 합니다. 물론 방과 후 학생들이 자율적으로 동아리를 만들어 활동하는 자율동아리도 있습니다. 일본의 동아리 활동인 부카츠는 일과가 끝난 방과 후에 활동을 하는데요. 대부분의 학생들은 동아리 활동에 참여를 하지만 모든 학생이 동아리 활동에 참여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부카츠를 하지 않고 바로 귀가하는 학생을 기타크부라고 합니다. 부카츠는 크게 운동부와 문화부로 나뉘며 운동부는 말 그대로 운동과 관련된 활동이고 문화부는 문학, 음악, 예술 등 운동을 제외한 활동을 칭합니다. 부카츠는 보통 입학 때 가입하여 약 이 년 동안 한 개의 동아리에 지속적으로 꾸준히 참여합니다. 동아리의 특성에 따라 방학이나 휴일에 활동하기도 하며 지역이나 전국대회에 출전하기도 합니다. 수학여행의 모습을 알아볼까요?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국내로 가는 경우도 있고 해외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복장의 경우 우리나라는 교복을 입기도 하고 사복을 입기도 하는데요. 일본은 보통 교복을 입는다고 합니다. 오른쪽은 입학식과 졸업식의 모습인데요. 앞서 말했듯 입학식과 졸업식은 우리나라보다 한 달 정도 늦습니다. 그래서 입학식은 사월, 졸업식은 삼월에 실시됩니다. 졸업식은 식전 연습을 일주일 전부터 진행하는 학교도 있을 정도로 졸업식에 두는 의미가 특별하다고 합니다. 이번엔 일본 중학교의 수업 시간표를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와 비슷하지만 우리나라는 칠 교시까지 진행하는 경우도 있죠. 또 다른 차이점은 과학을 이과라고 표기합니다. 그리고 일본에는 보건 과목이 있는데요. 보건과 체육을 합하여 보건이라고 칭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중학교에서도 일본어나 중국어 등 제이 외국어를 배우는 학교가 많은데요. 일본은 영어 외의 외국어는 고등학교에서 배웁니다. 이렇게 보니 차이점도 많네요. 그럼 퀴즈를 풀어볼까요? 일 번. 일본의 졸업식은? 네, 삼월이죠? 그리고 입학식은 사월입니다. 이 번. 동아리 활동은 일본어로 부카츠라고 합니다. 고등학교에 비해서는 동아리 부서가 적은 편이지만 그래도 운동부와 문화부로 나뉘어 다양한 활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본 중학생의 학교 생활을 잘 이해할 수 있게 되었나요? 우리나라 중학생의 학교 생활과 비교하여 공통점과 차이점을 알 수 있게 되었을까요? 다음 시간에는 스스로 점검하기 그리고 확인하기를 학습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皆さん、またね。